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뉴스 임유진입니다. 당진시가 대호호 수질관리조사 및 생태현황지도 구축 용역을 본격적으로 추진합니다. 이번 용역은 4월 20일부터 시작돼 올해 말까지 약 8개월 동안 진행될 예정인데요. 당진시는 이번 용역을 통해 대호호 수질 개선을 위한 정책 방향을 수립할 계획입니다. 당진시가 2016년 2차 담수호 수질 개선 대책협의회에서 대호호 수질 개선 방안 수립에 본격적으로 돌입했습니다. 대호호와 지류하천의 유역 특성을 고려해 효율적인 수질 개선 정책 방향을 제시하기 위한 이번 용역은 지난 4월 20일부터 시작돼 올해 말까지 약 8개월 동안 진행될 예정인데요. 당진시는 지난 5월 충남도와 천안시, 아산시와 삽교호 수계 오염 총량관리제 협약에 대해 담수호 수질 개선 대책 협의회원과 정보를 공유하며 난개발을 방지하고 수질을 개선하기 위한 당진시 차원의 자율적인 총량제 추진을 협의했습니다. 당진시는 이번 용역을 통해 대호호 수자원 이용 현황 및 지류하천 현황 등 유역환경 조사를 실시하고 대호호 유역의 주요 오염원에 대한 조사와 함께 특성을 분석한 뒤 대호호 수질 개선을 위한 정책 방향을 수립할 계획입니다. 한편 당진시는 2009년도에 충남 지역 최초로 생태자연도를 구축했고 현재 상황에 맞는 생태 현황 조사 및 주제도를 작성하고자 발주한 이 용역은 2017년 말까지 진행될 예정으로 각종 개발 사업 시 자연환경관리제도의 기초자료로 구축하고 생태자원 홍보 영상물도 작성해 교육자료로도 활용할 예정입니다. JIB뉴스 임유진입니다. 당진시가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시설인 계림공원을 민간 공원조성 특례사업 방식으로 본격 추진합니다. 계림공원은 1968년 도시계획시설로 결정됐지만 장기간 미집행됐고 오는 2020년 효력이 상실돼 난개발이 우려되는 지역인데요. 당진시는 계림공원을 정주 환경 개선과 시민들에게 활력을 제공하는 도심공원으로 만들 예정입니다. 지난 1999년 헌법재판소는 지방자치단체가 특정 토지에 대해 공원이나 도로 등 도시계획시설로 지정해놓고 장기간 집행하지 않을 경우 헌법 불합치라는 결정을 내려 미집행 도시계획시설은 2020년 7월 일제히 효력을 잃게 됩니다. 이에 당진시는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시설인 계림공원을 민간 공원조성 특례사업 방식으로 본격 추진합니다.
계림공원은 지난 1968년 도시계획시설로 결정된 이후 장기간 미집행된 공원시설로 오는 2020년이면 헌법재판소의 결정에 따라 그 효력이 상실돼 난개발이 우려되는 지역이었는데요. 이에 시는 약 34만 제곱미터 규모의 계림공원을 환경훼손과 난개발, 특혜 시비 등 문제점을 사전에 최소화하기 위해 공모에 의한 방식을 채택할 예정이고, 이로써 무분별한 도시공원 훼손을 막고 친환경적인 녹색 도시공원으로 조성한다는 방침입니다. 계림공원 개발에 앞서 사업의 타당성과 기본 계획안을 마련하기 위해 관련 관계자들은 타당성 검토 용역에 들어갔는데, 이번 용역에서는 사업 대상지에 대한 현황조사 분석 계획과 더불어 개발 수요 분석, 개발 규모 적정성 등 기술적, 경제적 타당성 검토를 통해 민간공원 조성 특례 사업을 위한 공모 기준안을 작성하게 됩니다. 한편 1999년 헌법재판소의 결정 이후 도시계획시설 집행에 대한 법적 변화로 2009년 12월 도시공원 부지에서의 개발 행위 등에 관한 특례제도가 도입됐고, 이 특례제도에 따라 민간공원 추진자는 도시공원 전체 면적 5만 제곱미터 이상의 공원을 대상으로 전체 면적의 70% 이상을 공원으로 조성하면 됩니다. 당진시는 도시공원 민간개발을 통해 열악한 도시공간을 자연 친화적인 공간으로 변화시켜 도심 속에서 문화, 여가 체험 등을 할 수 있는 인프라를 구축할 계획이고, 앞으로 계림공원을 도심 주거지역 정주 환경 개선과 시민들에게 활력을 제공하는 도심공원을 만들 예정입니다. JIB뉴스 임유진입니다. 당진시 여성포럼이 주관한 가운데 일 가정 양립 정책 제안을 위한 원탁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당진시 여성포럼 회원들은 일과 가정 속에서 여성들이 양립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 조별로 주제를 나눠 열띤 토론을 이어갔는데요. 다양한 정책 제안들이 쏟아지며 사회 속에서 여성들의 역량을 키울 수 있는 방안을 함께 고민했습니다. 당진시 여성포럼이 주관한 가운데 일, 가정 양립정책 제안을 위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당진시 여성포럼 회원들과 정병희 부시장 및 당진시 여성단체 협의회 등 많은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5개의 조로 나뉘어 토론이 진행됐는데요. 각 조의 주제에 따라 회원들은 일과 가정이 양립할 수 있는 다양한 방안들을 내놓으며 활발한 토론을 이어갔습니다. 당진시 여성포럼은 2015년 3월 여성들이 사회에서 보다 많은 역할과 제 역량을 낼 수 있도록 함께 고민하고 돕기 위해 창립됐는데, 1년간의 연구 끝에 2016년 첫 토론회를 일과 가정에서 여성들이 모두 제 역량을 해낼 수 있는 방안을 함께 고민하는 자리로 만들어졌습니다. 정병희 부시장은 여성들이 조직의 리더로서 한 분야의 전문가로서 활약하고 있지만 그만큼 직장맘이라는 사회적 지위하에 고충도 커지고 있는 상황이라며 안타까워했습니다.
이번 토론회의 발제를 맡은 정근수 포럼 분과장은 어린이집을 운영하고 있는 원장이기도 했는데요.
그러니까 시민들의 목소리를 들어야 하는데 기본적으로 어떤 질문들을 여성이 보였고요.
이달 4일부터 11일까지 일 가정 양립정책 제안을 위한 설문조사를 진행했고 결과를 보고했습니다.
연령은 36세 이상이 현황이었습니다.
설문조사는 맞벌이 부모 그리고 그 안에서 아이의 양육 문제 등이 서로 상충되는 결과를 확인시켜줬는데, 정근수 분과장은 특히 정규직이나 비교적 근무 여건이 양호한 취업주부가 아닌 비정규직 취업 여성의 일 가정 양립을 위한 정확한 요구 분석 또한 필요함을 제안하며 발표를 마무리했습니다.
업종 같은 경우에는 전문직, 이제 저희가 조사한 바로는 전문직이나 통계를 냈습니다. 그래서 설문지를 만들었고요. 자료집을 실렸습니다. 자, 그러면 설문조사만이 가장 많았고 9년 이상도
토론은 총 5개 조로 나뉘어 진행됐는데 1조는 양성평등 함께 만들기에 대해, 2조는 일과 가정의 양립 속에서 슈퍼우먼이 된 여성에 대해, 3조는 가족 친화적 기업 문화를 만들기, 4조는 남성 육아 참여 활성화 방안, 5조는 일하는 행복한 여성을 만들기 위한 방안이라는 각각의 주제를 가지고 토론을 진행했습니다. 회원들은 1시간이라는 주어진 시간 동안 포스트잇의 주제에 대해 생각나는 단어나 문제점 등을 적고 조원들과 함께 고민하며 열띤 토론을 이어가기도 하고 자유롭게 자신의 의견을 전달하고 이야기하는 방법으로 토론을 이어가기도 했습니다. 한편 당진시 여성포럼 우혜숙 대표는 당진에 있는 여성들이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생각해보고 고민하며 앞으로도 사회 어디서든 여성들의 사회적 질 향상과 역량을 강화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맞벌이 하시는 부부들은요, 다 일이 나눠서 해요.
JIB뉴스 임유진입니다.
나는 그렇게 생각해.
당진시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가 충남 지역 처음으로 어린이와 학부모를 대상으로 라이스 체육활동 프로그램을 진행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날 행사에 참여한 어린이와 학부모들은 컵케이크 등을 만들며 올바른 식습관이 무엇인지 함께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특히 다양한 종류의 쌀을 직접 만지며 체험할 수 있도록 해 아이들의 촉감 발달까지 도왔습니다. 작은 손, 꽉 다문 입으로 아이들이 무엇인가 열심히 만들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옆에 있는 어른들보다 더 집중해서 그리고 더 열심히 플라스틱 칼로 음식을 썰고 있었는데요. 부모님들은 아이들이 필요한 최소한의 도움만 주면서 아이들 스스로 만들고 노력해보는 모습을 흐뭇한 얼굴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당진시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가 2016 당진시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 학부모 어린이 집합교육을 열었습니다.
우리 간식에는, 우리 아이스크림에는 색소가 들어가요. 우리 젤리에는 천연색소가 들어가요. 이렇게 선전을 굉장히 많이 해요. 이렇게 광고를
이번 행사는 한국 식사에서 빠지지 않는 주식품인 쌀을 이용해 음식을 만들어보는 시간으로 이뤄졌는데요.
갉아먹지 않도록 농약을 뿌려줘요. 그런 다음에 가을이 돼서는 다 익은 벼를
하는 것은 연지벌레를 빻아서 만든 거예요.
해나 나루와 함께하는 라이스 놀이터라는 주제로 1부 행사는 오감발달 라이스 놀이 요리쿡, 2부 행사는 튼튼 쑥쑥 날씬 라이스 체육활동으로 나눠 진행됐습니다.
이 꼭지는 색소 1kg가 필요하려면 아까 벌레를 빻아서 만든 거예요. 우리가 지금 천연색소라고 말씀.
편의 떡볶이예요.
일부 행사의 사회를 맡아 진행한 대한영양사협회 식생활교육과정 대표 강사인 조효연 강사는 평소에 자주 먹는 음식에 유해성 첨가물이 많이 들어있다는 것을 체험을 통해 배움으로써 건강 먹거리 위주의 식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유도하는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악마의 맛 떡볶이는 어떻게 만들 거냐면요. 밀가루로 떡볶이라고 하는 갈색빛이 돌게 하는 색소를 넣을 거예요. 우리 보통 우리가 악마 떡볶이에는요.
아이들과 함께 만든 음식은 떡볶이 만들기였는데 떡볶이 만들기는 불과 칼을 사용해야 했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대표로 나와 떡볶이 만들기를 진행했습니다.
엄마들이 만드는 거를 앉아가지고 잘 채소들을 가지고 우리가 떡볶이, 천사 떡볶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떡볶이는 천사 떡볶이와 악마 떡볶이 두 가지로 나뉘어 만들어졌는데 천사 떡볶이는 유해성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은 채소와 떡으로 만들어졌고 악마 떡볶이는 첨가물이 들어간 식품들을 사용해 만들어졌습니다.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식사 예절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공부를 해보고, 예.
천사 떡볶이에 들어가는 채소들은 다양한 색깔을 가지고 있었지만 색색별로 썰어진 파프리카, 하얀색의 양파, 밀가루보다 생선이 많이 들어간 어묵 등을 이용해 만들며 아이들에게 유해성 첨가물 없이도 맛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자, 잘못된 행동이에요. 그쵸? 양파, 당근,
떡볶이가 만들어지는 동안 조효연 강사는 아이들과 함께 올바른 식습관 예절에 대해 OX 퀴즈를 내며 아이들 스스로 식습관 예절에 대해 생각하고 고민해보는 시간을 줬습니다.
올바르지 않은 행동이죠.
아이들과 부모님이 함께 만드는 컵케이크 만들기 시간도 진행됐는데 쌀로 만든 빵과 형형색색의 과일들을 넣고 직접 만들어 아이들은 시중에서 판매되는 케이크와 같은 모양, 같은 맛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몸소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편 무대 뒤편에는 큰 돗자리 위에 쌀튀밥이 가득 펼쳐져 있어 아이들이 요리를 하며 바른 식습관을 갖는 것뿐 아니라 중간중간 가서 마음껏 만지고 놀며 피부로 쌀을 느껴보고 쌀과 친숙해질 수 있는 공간이 마련돼 아이들의 촉감 발달까지 도와주는 행사가 됐습니다. JIB뉴스 임유진입니다. 당진시가 재난대응 역량 강화를 위해 지역 자율방재단원을 대상으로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자율방재단은 일반 시민들로 구성돼 재난 발생 시 발빠른 대처를 하기 위해 지역 단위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당진시는 앞으로도 자율방재단을 대상으로 전문 교육과 자체 훈련을 실시해 재난대응 협업을 추진할 방침입니다.
당진시가 지역 자율방재단의 자긍심을 높이고 재난대응 역량 강화를 위해 자율방재단원 100여 명을 대상으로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자율방재단은 정부나 지자체의 행정력만으로는 재난에 대처하기 어렵기 때문에 민간이 참여해 지역 단위로 자율방재단을 구성 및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날 교육에 앞서 김민기 당진시 지역 자율방재단장을 비롯해 15명의 각 읍면동 자율방재단에게 위촉장이 전달됐습니다.
보니까 바쁘시면 어머니들이 아파트라든가 예방하는 어머니 그런 하면 여러분들하고 같이 했었다라고 바쁘시 준 공무원 역할을 여러분들 국가가 민 CO2라든가 행정까지 증가하는 화력발전소 이런 친환경을 통해 가지고 같이 연관성이 있을
이어 전국 자율방재단 연합회 김성용 총재가 자율방재단의 임무와 역할, 해외 사례 등을 주제로 교육을 진행하며 재난의 종류를 자연재난과 사회재난으로 구분해 실제 사례를 통한 재난의 위험성을 경고하는 등 자율방재단 활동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강조했습니다.
한편 당진시는 앞으로 자율방재단을 대상으로 전문교육과 자체 훈련을 실시하는 등 현장 대응 능력을 강화하고 자율방재단을 활용해 분야별 재난대응 협업을 추진할 방침입니다. JIB뉴스 소승섭입니다.
한국소비자교육중앙회 당진시 지회가 본격적인 피서철을 맞이해 당진 전통시장 일원에서 합동 장보기 행사와 물가안정 캠페인을 가졌습니다. 시청 직원과 한국소비자교육중앙회 당진시 지회 회원 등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는데요. 참여자들은 부당한 가격 인상 자제 등을 중점적으로 홍보했습니다. 당진 전통시장 일원에서 한국소비자교육중앙회 당진시 지회 회원 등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물가안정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전통시장을 돕고 합리적인 소비생활 조성을 위해 물가안정에 기여하고자 마련된 캠페인에 참여한 사람들은 상인들에게 직접 다가가 손을 맞잡고 인사하며 휴가철 건전한 상거래 질서 확립을 위한 물가 안정을 홍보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대형마트를 이용하는 소비자들을 전통시장으로 끌어오기 위한 방안들을 함께 이야기 나누기도 했습니다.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캠페인에 참여한 소비자교육중앙회 당진시 지회 회원들은 전통시장 내에서 현금처럼 사용 가능한 온누리 상품권을 일괄적으로 구매해 직접 소비에 나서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캠페인 활동이 끝난 뒤 직접 상품권을 들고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당면, 조개, 생선 등을 구매했고 시장 내 상인들은 일반 마트보다 더 많은 양을 주면서 후한 인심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한편 한국소비자교육중앙회 당진시지회 회원들은 이번 피서철을 맞아 물가안정 캠페인뿐 아니라 지속적으로 전통시장 살리기 운동에 앞장설 계획입니다. JIB뉴스 임유진입니다. 저녁에도 열대야 때문에 밤잠 못 이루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아침 저녁 기온이 28도까지 올라가는 지역이 있는 가운데 낮 시간 동안에도 푹푹 찌는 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불쾌지수도 매우 높은 단계까지 올라가고 자외선과 오존도 강하겠습니다. 장시간 외출은 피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야외에서 일하시거나 더운 곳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쉬어가면서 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살펴볼 텐데요. 전지역 아침 기온은 23도에서 25도 사이가 되겠고요. 낮 시간 동안 기온은 29도에서 32도 사이가 되겠습니다. 먼저 당진 지역입니다. 아침 기온은 24도로 다소 높은 기온이 되겠고요. 낮 시간 동안 기온은 30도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금산 지역입니다. 최저기온은 23도가 되겠고요. 한낮 기온도 31도까지 올라가겠습니다. 이어서 청양 지역인데요. 23도의 기온으로 아침을 시작하겠고요. 낮 최고 기온은 32도까지 오르면서 지역들 중 가장 더운 낮 시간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종 지역입니다. 세종의 아침 기온은 24도가 되겠고요. 최고 기온은 30도까지 올라가겠습니다. 낮 시간 동안 냉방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선풍기를 사용하신다면 과열에 주의하셔야겠고요. 에어컨을 사용하신다면 에어컨 필터 청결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서울을 포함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주의보와 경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당분간은 폭염이 지속될 예정이니까요. 시원한 물을 충분히 마셔주시면서 체온 관리 잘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충남 서북부 생명의 젖줄 삽교호. 2급수였던 수질이 생활하수와 축산폐수 등으로 오염되어 6급수로 추락했습니다. 후대에 물려줘야 할 삽교호가 농업용은 물론 공업용수로도 이용이 어려울 정도로 죽어가고 있습니다. 삽교호 살리기, 이제 우리가 나서야 합니다. 생명의 젖줄 삽교호, 수질 개선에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캠페인은 당진시와 함께합니다.